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오, 오, 어, 어, 불 붙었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마시멜로 인헬 아니에요, 인헬? 미쳤는데 이거? 어, 제대로다.
웬일이야.
거실이고요.
네.
그래서 언니가 온다고 지금 테이블보를 깔아놨어.
어, 이거 내가 준 거네.
어. 도마도 일부러 깔았어 지금.
아, 진짜 웃겨.
쇼윈도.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이거 처음 하는
언니가 vlog 만들어줄 거래.
탄 거 아니지?
탄 거 아니야.
와, 근데 비주얼 봐.
오 됐다.
비주얼.
20시간 걸렸는데 떨어뜨리면
20시간?
진짜 먹기 위해서 하는
아,
대박이다.
어 이건데 진짜 이렇게 바삭해야 되는데. 익은 거 같아, 그지?
완전 맛있다 근데.
맛있다.
난 더 이상 못 참겠어 근데. <laughs> 그만 드세요. 아이고 참. 이거는 뭐 못 쓰겠다, 그지?
정아야 너 진짜 재밌게 산다. 아니 오늘 처음 하는 거야. <laughs> 오늘 첫 재미.
우왕.
할 거야? 이거 이거 입에
어떻게 안 해?
아, 맞아. 그렇게 해줘야 돼.
좋다.
목소리가 들어가긴 하니?
그럼 오빠 목소리 넣어줄게.
이건 시금치 크림
눈빛 안 마주쳤대.
제가 브이로거보다 더 브이로그 같네요. 아니 방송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바로 나왔네.
그럼 딱 맞춰서 유튜브 올 때까지 유튜브 올 때까지 맞춰야지.
이니셜 없어?
어? 어떻게 알았어?
그런 거 원래 이니셜 해야 되잖아.
있는데? 어 어디 갔지? <laughs> 나 이거 있는데.
쟤구나. 오.
아, 유튜브에 써먹 컨텐츠로 써먹.
어. <laughs> 전기 자전거 타기. <laughs> 잘 나가? 야, 너 왜 이렇게 빨리 가? 아, 예쁘다. 여기 너무 좋은데? 세 개?
세 개만?
세 개?
네 개는 넣어야 돼.
네 개?
다섯 명인데. 세 개? 아, 왜 공기밥 제일 조그만 걸로 줘요?
아니 저기 여기도 있잖아 하나. 걱정하지 마.
아, 그러네.
두 개 다 뭐 드시면 돼요.
하나 남는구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저 애교 떠는 거 네, 에너지가 너무 넘쳐서 피곤해요.
체력이 너무 심해.
아, 강아지.
야, 이 언니 유튜버야.
아, 여기 나와봐, 나와.
스타 될 수 있어.
사람을 좋아하는.
발 밑에 가는 거는 애교 떠는 거예요. 아 정말? 아 너무 예뻐.
가면이잖아.
언니 지금 프로 유튜버라고.
아니더라.
얼굴 봤어? 뭐야 누나? 우리 엉덩이를 왜 자꾸 찍어 근데?
얼굴은 못 나오니까.
안 나오니까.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어요.
좋은 사람들과 좋은 장소에서.
이렇게 하자. 만약에 두세 시 애매하게 가면은 도현이의 택시비를 지원해 주는 걸로.
그때 우리 그때도 그랬잖아.
지원해 그때도 그냥 내 돈 내고 택시 타고 갔던 거 같아.
난 왜 기억이 안 나냐?
헤어졌다 그랬잖아.
나 내일 빨리 일어나야 되는데.
왜?
막차 타지 않기.
아, 나 회사 잠시 들려야 돼.
타지 않기.
이러면 우리 한강 가는 거야? 그래. 오케이.
진짜 한강 간다?
어.
어 여기 너무 좋은데?
좋지? 너무 예쁜데?
네, 태워드려요. 10분에 5천원. 아, 어저께 주차 잘못해갖고 주차 경, 경고 딱지 붙어가지고.
한 번 한 다음에 라이어를 맞춰. 아, 한, 한 바퀴 도나 두 바퀴 도나?
모두가 지목을 하는 거야 마피아처럼?
어.
발걸음이 안 떼지지만 먼저 가볼게.
야, 발걸음이 거기까지 떼졌는데 뭐.
영주야, 아까 그 아프리카의 염소 네 마리 그 노래 시작?
가창 시험 본 노래 한 번만 해. 한 구절만 해줘.
까먹은 것 같아.
그럼 돈 줄게.
얼마?
얼마 원해?
5만 원.
그래?
진짜?
응.
아이, 10만 원.
아니야, 5만 원.
아까 안 해?
그래? 그럼 하지 마.
알았어.
나도 먹을래.
5만 원이야.
10만 원 해야지. 음, 스토커야?
가위바위보.
아이씨.
가위. 가위. 어, 주먹 낸 거지. 가위바위.
안 한다고 네가 했잖아.
가위바위보. 누가 먹었으니까 치워줘야지.
아니 네가 요, 네 먹으려고 요리한 거잖아.
도대체 누가 보는 거야, 이건?
내 친구들 알려줘?
어.
싫어.
하지 마, 난 알아.
뭔데?
어, 여기 있다.
그게 뭐, 뭐 있는데 아무것도 없네.
E U R O.
그게 뭔데?
유로. 바보. 축구가
어우, 야, 좋다.
아 이거 반대로.
다리까지 나와 있는 게 너무.
나 우리 찍는 백정아 찍고 있어.
있는 거야. 아! 뭐야! 때려, 때려, 때려.
빨리 어디 갔어?
뭐야, 듣고 싶어!
아니 어디 어디 있어? 뭐 눌렀어? 나 몰라.
나
아 여기 있다 있다 됐다.
어? 아, 듣고 싶어! 노래를 다 못 들었어.
어 됐다.
어, 야.
뭐야 하지마.
지금.
아 됐다.
와.
아.
잘 구워 언니?
아니요? 예. <laughs> 나의 손목 스킬. 고기 맛집? <laughs> 난 내가 이래서 유튜브 못해 못해.
이거 한 입 해봐 이거 유진아.
나도 나도.
나 뭐,
셀프로 이렇게 안 찍어도 돼?
어.
짠, 에미야 고생했다.
아.
평생 스무 살처럼 살려.
마지막 스무 살.
그래?
진짜 맞아. 마지막 스무 살이야.
아니 하나 이뻐 비주얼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권현주 무슨 학원이었어?
비밀이야.
예, 오늘 <laughs> 잘 지냈어요?